자, 아시죠? 여기 어딘지. 신남입니다. 신남. 예. 로또 이 등이 됐었네. 야, 안 온 사이에 아, 로또 이 등이 됐었어요. 복권 하나 사야겠다, 온 김에. 예, 저는 일 등 돼야지. <laughs> 그죠? 국제 슈퍼 낚시예요. 신남에 오시면, 예, 자연산 장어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 신남의 국제 슈퍼 낚시 바로 보여드릴게요. 장어. 저 형 봐요. 겨울이라고 또 이제 난로 청소하고 있어. 자, 보여드릴게요. 자연산 장어. 장어, 장어, 장어. 자연산 장어들. 오, 얘는 한 팔백 그램 나가겠는데? 일 킬로그램짜리였다고? 어우씨, 아까운데? 살 많이 빠졌겠는데? 팔백 그램. 어우, 제가 볼 때는 팔백 그램 정도 나갈 것 같아요. 예. 얘, 얘 말이에요, 얘. 사이즈가 좋아. 오, 꼬랑지 씹어먹힌 애들도 있네. 자, 자연산 장어입니다. 요 신남 국제 슈퍼낚시에 오시면 자연산 장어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예. 자, 저는 로또 하나 사가지고 일 등짜리 하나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전화번호 적어 놓을게요. 예, 자연산 장어 구매하실 분들은 이쪽으로 전화하시면 됩니다.